사람들은 그 자기 사는 집은 참 깨끗이들 하려고 그러죠. 쓸고 닦고 안팎으로 그렇게 가꿉니다. 그런데 정작 조상님들 계신 산소는 그렇게 지저분하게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 산소도 깨끗하게 그렇게 관리하다 보면은 정말 기분 좋아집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 지난 오월 달에 이장을 하신, 아, 부모님을 이장하신 분 이야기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그 산소 가는 길에 이렇게 갈 때가, 하긴 뭐 여기뿐만이 아니고 요즘은 어디 가든지 렌즈하고 셔터만 갖다 들이대면은 다 작품이 나올 정도로 곱죠. 아, 이분이 지난 오월 달에 부모님을 이장을 해드렸습니다. 그 이장할 당시에 어머니 산소는 잡초에 우거져 있었고, 그런데 그 옆에 아주 깨끗한 묘지가 관리, 풀을 싹 그 당시에도 깎았었는데 그 산소를 보고서 깨달았습니다. 아, 이거 내 우리 어머니는 왜 이렇게 산소가 지저분한가, 잡초만 나나 했더니 옆에 산소가 이렇게 깨끗하고 잔디만 나는 것이 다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아, 불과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서 산소를 기가 막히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아, 지난 오월에 이장을 한 산소라 생각하기에는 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잔디가 완전 백 퍼센트 퍼졌습니다. 이제 아무리 큰 비가 와도 파일 염려도 없습니다. 그 쉽지 않은 오십여 분 정도 거리는, 걸리는 그 거리를 이렇게 수시로 와서 풀 뽑고 깎아주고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를 얻었죠. 이분이 벌초를 하게 된 동기는 추석 전에도 하긴 했는데 아, 요즘 또 했습니다. 그 이유는 손자들을 데리고 지난 여름에 물가에 놀러 갔다가 자빠져서 발에 기부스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의 손을 빌려서 벌초를 했었는데 올 겨울, 올이 가기 전에 당신 손으로 그래도 조상님을 깎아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며칠을 와서 또 풀을 깎으셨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성이죠. 이분은 앞으로 이번뿐만이 아니고 아마 평생을 힘이 닿는 동안은 이렇게 당신 손으로 이렇게 산소를 아마 깨끗하게 돌보게 되실 겁니다. 아, 참 대단하신 분이죠.
아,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아, 소개해 드릴 것은 다음에 나올 영상들 한번 보시고 그것을 이해를 하신다면은 아, 여러분도 칠십 점짜리 지관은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장면입니다. 아, 저 소나무는 자연적으로 저기 있는 것이 아니고 에, 조경업자가 저기에다가 소나무를 옮겨 심은 겁니다. 아, 볼록하게 흙을 덮어놓고 거기에다 심었죠. 아, 저 나무 뒤에 봉분이 보입니다. 이 소나무들도 어찌 보면은 봉분 위에다가 소나무를 심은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이유만 안다면은 에, 여러분 칠십 퍼센트짜리 지관입니다. 아, 제가 정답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왜 그런지 답은 가르쳐 드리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 매달 셋째 주 수요일 날 강의가 있죠. 아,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 아, 조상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서울 역사 바로 뒤에니까 찾아오시기도 좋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참여하시기 전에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